해내는 밤, 윤동주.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못 되는 것은 시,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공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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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아뼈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 경, 옥 이런 이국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악영원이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시스장 라이너 마리아 이렇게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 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에 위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 버려왔습니다. 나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나다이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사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에다.